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 영상에서는 대화문을 두 개 준비했습니다. 충분한 시간을 가지고 미리 한번 만들어 보세요. 영어 문장을 스스로 다 만들어 보신 후에 저와 함께 살펴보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럼 Let's go! 다음 회의 전에 샌드위치라도 사 먹을 만한 데가 근처에 있을까요? 문장이 엄청 길게 느껴지죠? 아무리 길어도 뼈대는 간단하게 존재합니다. 항상. 다음 회의 전에 이런 거 아니죠. 샌드위치도 아니고 사 먹을 만한 데가 아니고 근처도 아니고요. 있을까요? 이게 뼈대죠. 이게 제일 먼저 나와야 되는 표현이잖아요. 있느냐 없느냐, 있다 없다. 이 표현 여러분 이미 알고 있잖아요. There is blah blah 하면 있다라는 거죠. 이거 물어봐야 되니까 뒤집으면 되죠. Is there 이렇게 출발하면 되죠. Is there anywhere? Anywhere 어딘가에 있습니까? 자, 이 anywhere를 설명하면 되죠. 어떤 곳이죠? 내가 샌드위치를 사 먹을 수 있는 곳이죠. Is there anywhere 주어 동사 또 나오면 됩니다. Is there anywhere that I can I can get a sandwich? 이렇게만 해도 말이 되잖아요. 내가 샌드위치를 살 수 있는 anywhere 어떤 곳이 is there 있습니까? 자, 여기서 that은 생략 가능하죠. 이런 거는 생략할 수 있고요. 근처에 라는 말을 넣어 보겠습니다. Is there anywhere around here? Around here 하면은 여기 주변이 되겠죠. 여기 주변에 anywhere 어딘가가 있습니까? 이 정도 하면 되겠죠. Is there anywhere around here I can get a sandwich? 그 다음에 다음 회의 전에 이 말을 또 붙여야 되죠. 다음 회의 전이니까 before 다음 회의, before the next meeting 이렇게 하면 되죠. Is there anywhere around here I can get a sandwich before the next meeting? 여러분, 오늘은 문장 개수가 많기 때문에 여러 개 만들지 않겠습니다. 하나만 만들 거고 그 하나를 원어민이 만든 문장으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문장. 네, 길 건너편에 몇 군데 있어요. Yes. 있다 없다의 표현이 또 나왔죠. 몇 군데 있어요. There is 몇 군데니까 복수죠. There are several places. 장소가 몇 군데 있다. Several 하면 여러 개를 말하는 거죠. 여러 개의 place, 장소. 여기도 s가 붙어야 되죠. 복수니까. There are several places. 길 건너편에, 건너편, across, across the street. 이렇게 하면 되겠죠. There are several places across the street. 다음 문장. 그 정도면 가까워서 늦지 않겠네요. 이 문장이 하나지만 두 개로 나눌 수 있죠.
그 정도면 가깝다. 요걸 먼저 하고 늦지 않겠네요. 요걸 두 번째 문장으로 하면 되죠. 문장 두 개를 붙이면 되는 거죠. 중간에 접속사를 적절한 걸 써서 붙이면 되겠습니다. 자, 먼저 그 정도면 가깝다. 이거 해보시죠. 주어를 뭘로 잡을까요? 주어가 명시적으로 안 나와 있죠. 이럴 때 임의로 내가 잡는 거죠. That is close. 가깝다. That is close. 충분히 가깝다. That is close enough. 그 정도면 가깝다는 것이죠. Close 앞에다가 just 이런 거 넣어볼까요? That's just close enough. 아, 그 정도면은 충분히 가까워. 딱이야. 그런 느낌이죠. So, 그래서 늦지 않을 거라는 거죠. 주어 동사 또 쓰면 돼요. 내가 I will, 미래니까 I will not be late. 늦지 않을 거다. Will not을 줄이면은 I won't 이렇게 표현할 수 있죠. I won't be late. That's just close enough. So I won't be late. 그 다음 저와 함께 가실래요? 뭐뭐 하실래요? 하면은 공손하게 Would you like to? 이거 거의 패턴이죠. Would you like to? 함께하다. Join me. Join 한다 그러죠. Would you like to join me? 여러분, 우리가 한국어에서 가실래요? 이러면 우리는 반드시 go 동사를 써야 된다고 생각하죠. 근데 보세요. go를 안 썼어요. 그냥 join, 함께하다라고 함으로써 문맥상 뭐예요? 가는 거잖아요. join이라고만 써도 가, 함께 가다라는 게 내포되어 있다는 것이죠. Would you like to join me? 자, 이렇게 해서 첫 번째 대화문은 끝났습니다. 두 번째 대화문으로 넘어갑니다. 어제 집에 가는데 두 시간이나 걸렸어요. 시간이 얼마가 소요되다. 그 표현이 제일 먼저 나와야 되죠. 여러분, 정해진 표현이 딱 있죠? 주어 동사를 어떻게 씁니까? It take. 시간 소요를 나타낼 때 it take 딱 정해놓고 쓰는 거죠. It take two hours. 두 시간 걸린다. 시제는 과거로 해야 되죠. It took two hours. 중간에 이런 거 넣어볼까요? It took me two hours. 내가 두 시간 걸렸다죠. 이렇게 되면 집에 가는데 It took me two hours to get home. 끝났잖아요. 어제 yesterday. 근데 한국어에서 어제라고 하면은 자연스럽지만 영어에서는 yesterday 하는 것보다 last night 이렇게 하는 게 훨씬 더 자연스럽다고 느껴집니다. Last night 이런 거는 위치를 맨 앞으로 빼도 되죠. Last night it took me two hours to get home. 이런 식으로. 되시겠죠? 자, 다음 문장. 눈보라 때문에 운전이 거의 불가능했죠. 불가능하다. 이거 제일 먼저 해야 되죠. Impossible. 이 표현은 떠올려내시는 분들이 많을 겁니다. 근데 impossible 이것만 하면은 문장이 아니잖아요. 주어 동사로 해보세요.
It was impossible. 문장으로 만드는 게 중요합니다, 여러분. 거의 불가능했으니까 it was almost impossible. 운전하는 게 불가능했죠. It was almost impossible to drive. 눈보라 때문에, 때문에. Because of 눈보라, the snowstorm. 눈보라는 잘 안 떠오르면 이거는 snowstorm 이런 거는 외워야 되는 거죠. Because of the snowstorm. 눈보라 때문에 impossible, 불가능했다. 되시겠죠? 자, 제가 만든 이 문장은 아마도 모든 대부분의 한국인들이 이런 식으로 만들겠죠. 조금 더 영어스럽게 만들어 본다면 주어를 the snowstorm 이렇게 잡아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눈보라가 운전을 불가능하게 만들었다. 이렇게 하면 굉장히 원어민스러운 표현이 되죠. 영어스러운 표현이 됩니다. The snowstorm made driving almost impossible. 운전하는 것을 불가능하게 만들었다. 이렇게는 잘 못 만들겠죠, 한국 사람들은. The snowstorm made driving almost impossible. 이것도 가능합니다. 되시겠죠? 알아요. 사고도 몇 건 있었어요. I know. 있다 없다의 표현이 반복적으로 나오고 있죠. There were several. 몇 건 있었으니까 there were several 사고, accidents. S가 꼭 붙어야 되죠. There were several accidents. 모든 도로가 빙판이었고 주어가 뭡니까? 모든 도로. All of the streets were, 시제는 계속 과거입니다. Were 빙판이었고 빙판이 뭐죠? 얼음이죠. 얼음이 뒤덮인 거죠. Were covered with ice. Ice로 뒤덮여 있었고 and 저도 나무를 거의 받을 뻔했다. 내가 받았다. 이게 뭐죠? I hit. 박은 거죠. I hit a tree. 이렇게 하면 내가 나무를 박은 거죠. 근데 거의 받을 뻔했으니까 I almost hit a tree. 이렇게 표현하면 되겠죠. 그러면 이거는 박은 겁니까? 안 박은 겁니까? 박은 거 아니죠. 박을 뻔했다는 거죠. I almost hit a tree. 이렇게 만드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들 하셨고요. 화면을 정지시키고 다시 한번 만들어 보세요. 준비, 시작! Is there anywhere around here I can get a sandwich before the next meeting? Yes, there are several places across the street. That's just close enough, so I won't be late. Would you like to join me? Last night it took me two hours to get home. The snowstorm made driving almost impossible. I know there were several accidents. All of the streets were covered with ice, and I almost hit a tree.